반가워요!
예.
예. 야, 이렇게 멀리까지 이렇게 우리 캐럿들이 와주시고 또 이렇게 큰 공연장을 가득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
아, 정말 여러분들을 보니까 오프닝부터 힘 조절이 안 되네요. 네.
자, 저희 힘 조절 안 되는 느낌으로 단체 인사 한번 힘차게 드릴까요?
네.
네, 힘 조절 안 되는 느낌이죠?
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렛츠 안녕하세요,
안녕하세요, 수영입니다.
와우.
아, 정말 올해는 인천에서도 우리 캐럿들이랑 만나고 또 상암에서도 만나고 고척에서도 만나고 고향에서도 만나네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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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좋다.
야, 이거 네 번을 이렇게 만나네요.
아, 정말.
아, 진짜. 어, 또 이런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네. 개인 인사를 해볼까요?
개인 인사를 한번 드려볼까요? 하나요?
아, 호- 쿱스 씨 하시, 하시고 싶은 얘기 있나요?
네. 없습니다. 개인 인사로 하시죠.
네, 그럴까요?
야, 오늘은 어디부터?
자, 네.
어, 호시부터 갈까요?
호시 형부터.
예.